자기가 원했던 문서가 있어요.
네.
그걸 이제 가질 수가 있는 거지. 예.
음,
안녕하세요. 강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오래간만이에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예.
잘 지내셨을까요?
그럼요.
<laughs> 이제 또 날씨도 좀 많이 풀린 것 같고, 이제 정말 이천이십오 년이 다 끝나가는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오늘 이제 알아볼 주제가 어, 천구백육십오 년생 육십일 세 뱀띠분들이 또 연말까지 어떻게 잘 마무리하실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볼 겁니다.
네. 네, 예. 예. 지금 이분들은 상반기에는 그냥 잘 지나가셨을 거예요.
네. 음,
그런데 이제 하반기를 보면은 조심할 일이 많고 건강해야 되는데 건강치 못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지금.
음,
그래서 이게 질병으로 인해서 잘못되시는 분도 있겠고 또 이제 몸조심을 해야 되는데 이 년 반에 몸을 안 했게요.
음, 음,
그래 일을 너무 많이 하신 거야.
음,
지금 한갑인데 한참 나이잖아요.
음,
근데 지금 이렇게 이제 병을 앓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 또 이제 금전 문제로 속썩이는 분도 계실 거고.
음, 음,
어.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자손들도 속을 썩일 거예요.
음,
방황하는 자손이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그 자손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 이게 지금 을사년 상반기는 좋았지만 후반기에는 이런 일이 다 닥쳐요.
음,
손해볼 일이 생긴다 이거야.
음,
그러면 이걸 갖다 슬기롭게 잘 넘겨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관재도 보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 뱀띠분들은 좀 연말까지 조심해야 될 것들을 잘 피해가는 좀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은데, 어, 그 중에서도 이제 건강이 좀 많이 안 좋게 보이시나요?
네. 네. 건, 건강이 많이 안 좋죠.
음, 음,
신경을 쓰다 보니까 어, 뭐 자신도 모르게 병이 오는 거예요.
음, 음,
우울한 병도 있고 모든 게 다 귀찮아.
음, 음,
살기 싫고 이런 병들도 올 거고 또 몸을 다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런 일도 있고 그러니까 정말 건강하셔야 되고 손재수 조심하셔야 되고 관재로 인해서 또 나쁜 일이 생기면 이 자손들 때문에 생길 수도 있어요.
음, 음. 아,
방황하는 자손들이 생길 겁니다. 있을 겁니다, 지금.
음.
응.
그러면 좀 이렇게 뭔가 신경 쓸 게 많고, 이제 좀 마음도 심란하고, 이런 게 운과도 좀 관련이 있는 걸까요?
신경을 많이 쓰죠. 심란하죠. 운하고 같이 이제 가는 거예요. 같이 가요.
어,
그래서 우울증 비슷하게 자신감도 없고 살기도 싫고 또 이제 손재수도 있고 이제 이러다 보면은 또 사고를 이제 심하게 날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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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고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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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고 조심하세요. 이건 분명한 겁니다. 예, 예, 예.
어, 좀 이제 자녀분들 간의 어떤 트러블도 좀 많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있죠. 방황하면서 그리고 또 나가서 싸우는 아이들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게 관재가 될 수가 있는 거야. 예.
음,
그래서 자녀들을 진짜 조심시키고 본인도 조심하셔야 되고 여러 가지로 이게 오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이분들을 위해서 제가 해드릴 말씀은 지금 문서 운도 있고 또 이제 문서를 또 이제 어, 없애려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네.
근데 돈이 문제가 아니라 질병과 이런 게 찾아오면 이제 어찌 할 수가 없잖아.
음.
자손도 방황하면 싸움질하고 이러면 또 관재가 될 수가 있으니까 돈이 또 나가야 되고.
음. 네.
예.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근데 이제 이 뱀띠분들은 절대 저 실수는 안 합니다.
음.
평소에.
네.
근데 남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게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시라고 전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스님께서 이제 어떤 자녀분들의 문제가 또 관재까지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싸움.
실제로 이런 경우를 가지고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나요?
많죠.
음, 주로 좀 어떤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많아요. 이제 아이들 문제로 오시면 우울증이 시작돼서 이제 조현병도 있고 또 이제 나머지는 이제 막 우울하다 보면은 자살로 갈 수도 있고 죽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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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정말 죽을 수가 있어요.
음,
이제 그런 거 이제 상담하고 다 풀어드려요. 어.
음,
어쩔 수 없는 거지.
음.
사람을 죽일 수는 없잖아.
맞습니다.
예.
그만큼 이 운이라는 게 또 이런 영향을 또 많이 미칠 수 있는 거니까.
영향이 많아요. 예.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는 뭔가 스스로보다는 주변의 것들을, 음, 음,
주변에, 예, 주변에서 식구들, 또 주변의 사람들, 진짜 조심하고 지나가셔야 돼요. 예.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주변을 잘 챙겨서 잘 조심해서 넘어간다면 우리 육십일 세 뱀띠분들에게 좋아지는 것들도 좀 있을까요?
네. 좋아지는 거는 문서죠.
문서.
네.
음,
자기가 원했던 문서가 있어요.
네.
그걸 이제 가질 수가 있는 거지. 예.
음,
그러니까 운이 좋아져야 돼요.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는 엉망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안 돼요. 예.
사실 이런 것들을 잘 조심해서 피해가면 또 좋아지는 운들도 분명히 있는 거고.
피해가야죠. 그렇죠.
음,
문서운도 있고 또 이제 뭐 아이들이 또 성장해서 결혼도 일찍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음, 음,
또 이렇게 이제 좋은 이제 그런 아, 경사가 있고 또 나름대로 이제 이 신경 같은 병은 병원에 가서 잘 안 낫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어디를 가시든 여기를 오시든 이거는 다 병원 고쳐드려요.
음,
예.
음,
그리고 자식들이 방황하는 것도 다 고쳐요.
음,
예. 그러니까 한 번쯤 오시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선생님께서 정말 삼십 년 넘게 또 이 길을 걸어오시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고쳐주시고 치유해 주셨잖아요.
네, 그럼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어, 정말 좀 자녀분들이나 또 문제로 고민 있으신 분들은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결국 문서라는 것도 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문서 종류는 이제 내가 이제 집을 살라 그래.
음.
그럼 아파트를 이제 잡던, 이제 땅은 아니에요.
네. 음.
이분들은 땅은 안 사요.
음.
왜냐면 땅을 사갖고 별 그 시간이 막 흘러야 되니까 그런 긴 시간이 싫어.
음.
그래서 이제 빨리빨리 이제 정리되는 걸 좋아하고 이런 성격들이니까.
네. 음.
그 이제 문서는 어 상가나 아파트나, 예, 그런 두 가지로 봐요, 제가.
음. 음, 음.
음. 그, 네네.
상가나 아파트 관련된 문서. 와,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성공하실 거예요.
음.
예.
좋습니다. 올해 하반기는 정말 좀 조심해야 될 것들 잘, 네.
조심할 것들 먼저 조심하시고 이것들을 다 이제 풀어버리고 이제 좋은 운을 가져오는 거지.
음.
응, 응.
음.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이게 이제 한쪽은 나쁘고 한쪽은 좋게 이제 들리지만 이게 다 섞여 있는 거거든.
네. 음.
그러니까 이걸 조심하셔야 돼요. 예.
맞습니다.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씀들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끝으로 우리 육십일 세 뱀띠 분들에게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네네. 저 여러분 지금 뱀띠 육십일 세 이제 환갑 되시는 분들의 내가 점사를 좀 봤는데 또 안 좋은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고 이러니까 이거를 심사숙고하시고 잘 견디시면 됩니다.
음. 음.
예. 그리고 마지막 운에는 좋은 경사가 또 나와요. 예.
음.
그러니까 그렇게 잘 하시길 빌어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